실제 비행기 주의사항. 비상 슬라이드 상남자처럼 타고 내려오기. 물구나무 서서 탈출하면 위험. 물구나무 서서 탈출하기. 산소 마스크 헤드폰처럼 쓰기. 정말 이런 책자가 있다고요? 이런 규칙들은 대부분 실제 선례가 있었기에 생긴 규칙이다. 에? 진짜? 에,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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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그건 아니지. 암만 그래도 정말 이렇게 산소 마스크를 헤드폰처럼 쓰거나 물구나무 서서 탈출하는 사람이 어딨어? 라고 생각했지만 왠지 모르게 이 세상에 한 명쯤은 있지 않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하긴 가끔 그런 거려나? 정말 짧은 거리인데 신호등 달려있는 경우 있잖아. 근데 그런 경우에는 보통 사고가 나서 설치했다고 하잖아요. 약간 그런 걸려나?